충청남도와 한국무역협회 대전충남지역본부가 12월 17일 대전무역회관 대회의실에서 제49회 무역의 날 기념 수출유공자 시상식을 개최했습니다. 이날 시상식에는 안희정 충남도지사와 박은용 대전충남무역상사협의회장을 비롯해 도내 수출 관련 기관과 단체장, 기업인 등 100여 명이 참석했으며 수출 유공기업과 기업인에게 정부 포상을 전수하고 충청남도 수출탑과 수출유공자 시상 등 그동안 충남도의 수출 증진을 위해 노력한 노고를 격려했습니다. 행사는 경과보고와 포상수여, 기념사, 중소기업 수출 성공 사례 발표 순으로 진행됐으며 안 지사는 격려사를 통해 지속 가능한 무역을 바탕으로 더 좋은 지역 경제를 만들어가자고 당부했습니다. 앞으로도 충남도는 도내 기업인들을 위해 다양한 수출 지원 사업을 진행할 계획인데요. 충남의 자랑스러운 수출 주역들, 2013년에도 열정적인 수출 기업인들의 활약을 기대해봅니다. CNI 뉴스 김나은입니다.